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P1이 있는데 1,0이야. 그리고 여기에서 y는 x에 내린 수선의 발을 P2, 또 수선의 발을 계속해서 이런 짓을 해. 그때 P1, P2 더하기 P2, P3 더하기 이렇게, 그러니까 테두리를 다 구하라는 얘기지? 이걸 확대를 해보자. 자, 일단 무한등비급수가 될 거라는 건 알잖아. 1 빼기 공비분의 초항을 찾으면 되지? 이거 그냥 A라고 두자. 이렇게. 얘가 처음이니까. 이게 직각이니까 여기가 지금 1대 1대 루트 2가 될 거 아니야? 여기도 A지, 애기? A? 응, 그러면 여기도 직각 이등변이잖아, 이게. 그러면 1대 1대 루트 2가 돼야 되잖아. 그럼 이거 얼마여야 돼? 루트 2분의 A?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루트 2분의 A니까 그래서 또 1대 1대 루트 2가 되려면 얘는 또 루트 2를 또 곱해준 거, 그러니까 루트 2분의 1을 또 한 거, 이렇게 되니? 그러니까 공비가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루트 2분의 1이잖아. 1 빼기 루트 2분의 1 분의 초항은 여기가 지금 1이야, 1.
아,
왜?
제
<laughs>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초항을 못 들어왔어요.
아이고. 그래서 잠깐만 우리말 마무리를 하면 루트 2, 루트 2 이렇게 곱해주면 루트 2 빼기 1분의 1이니까 루트 2 플러스 1이 되겠지? 공비는 이게 닮은비가 되는 거고, 첫 항을 구할 때는 주의를 좀 해야 돼. 이렇게.